안녕하세요. 더맑은내과 원장 박민선입니다. 물이 몸에 좋다는 거는 잘 알고 계실 거예요. 그런데 물을 많이 마시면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안 좋은 경우도 있습니다. 물을 많이 마시는 게 피부에도 좋고 혈액순환에도 좋고 몸에서 독소를 빼내기도 좋고 좋은 점이 상당히 많은데요. 사실은 물을 마시면 안 되는 질환을 가진 사람들이 있습니다. 바로 신장질환을 가지신 분들인데요. 신장은 우리 몸에서 물을 몸 밖으로 배출하는 소변을 만들어내는 기관이에요. 그래서 정상인 분들은 우리가 마시는 물의 양만큼 충분히 몸에서 빠져나가서 우리 몸이 적당한 양의 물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지만, 만약에 신장질환이 있으면 어느 정도까지만 소변을 만들어내고 그 용량을 넘었을 경우에는 나머지들이 다 몸 안에 차게 돼요. 그럼 물과 소금이 몸 안에 차게 되면 첫째 나타나는 현상은 부종, 다리가 붓는다, 얼굴이 붓는다, 손이 붓는다지만 그 물이 바깥에만 붓는 게 아니에요. 심장, 간 이런 데까지 같이 부어서 심부전증이 생기고, 그러면 역으로 더 신장 질환이 악화될 수도 있습니다. 따라서 신장 질환이 있는 분들은 물 마시는 것을 조심하셔야 됩니다. 그러면 도대체 어느 정도의 물을 섭취하는 게 좋을까? 정상인 분들도 내가 잃어버린 양만큼만 마신다 뭐 생각하면 되는데, 그게 바로 목마르지 않을 정도로 마시는 것. 신장 질환이 있는 분들은 그 목마른 정도가 정상인 분들하고는 좀 다를 수 있어요. 그래서 내가 목말라서 마셨는데 더 이상 소변량이 늘어나는 게 아니고 몸이 붓기 시작했다 그러면 몸이 붓지 않을 정도로 마시는 게 정상적인 물을 마시는 양이고요. 몸에 좋다고 그래서 어떤 분들은 그냥 물병을 갖고 다니면서 목마르지 않아도 뭐 하루에 이 리터씩 꾸준히 마시는 분들이 있는데, 사실 신장질환이 있는 분들한테는 그게 위험할 수 있고요. 목마르지 않은 선에서 몸이 붓지 않는 선에서 마시는 것 정도가 보통입니다. 그래서 식사 후에 혹은 약을 먹기 위해서 마시는 정도의 물, 그리고 운동을 했으면 운동에서 흘리는 땀만큼 마시는 정도를 유지하시는 게 좋습니다. 지금까지는 물에 대한 것만 말씀드렸는데요. 사실 소변을 만들어내는 신장이 망가졌을 경우에는 맹물뿐만 아니라 소금기 또는 과일이나 야채 많이 들어있는 칼륨이라는 미네랄 이런 것들도 배출하는데 상당히 지장을 가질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어떤 음식을 어떻게 조심해야 되는 구체적인 것은 신장이 나쁜 정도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담당 의사 선생님하고 의논을 하셔야지 되고요. 또 너무 적게 마셔서 탈수증이 생기는 거를 방치해도 안 되는 것이고요. 여기에서 물이라고 하면 맹물뿐만 아니라 수박, 같이 물기가 많은 음식 또는 냉면이나 뭐 소금기가 들어있는 국물이라든지를 모두 포함하는 것이기 때문에 전체적인 수분의 섭취가 너무 많지 않도록 조절하는 것이 필요합니다.